빅투입니다. 오늘은 난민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난민에 대한 이야기는 어떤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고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견 중 한 가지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인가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만들어진 난민에 관한 협약이나 법 같은 것들은 무엇이 옳은 일인가에 대한 충분한 논의가 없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법이나 협약 같은 부분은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국가가 난민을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불법 체류자라고 해도 위험에 처하면 일일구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외국 여행을 갔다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도 일단 해당 국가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국적과는 무관하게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생존의 필수적인 부분을 요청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나중에 정산을 해야 하겠지만 일단 생명의 위협이 되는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 부분이 무조건적인가 하는 부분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무조건적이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등산을 하다가 심하게 다친 사람을 발견했다면 당연히 구호 작업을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연쇄살인마다. 지금 산에 온 목적도 그 목적으로 왔던 것이다. 그리고 그 사람을 살리면 나를 공격할 가능성이 너무 높다. 그러면 구호 작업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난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난민은 난민을 받아들이는 국가의 국민으로 완전히 동화될 수 있어야 난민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난민이 해당 국가의 법과 도덕과 문화를 받아들여서 자기 것으로 만들고 그 국가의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을 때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난민이 해당 국가의 법과 도덕과 문화를 받아들인다면 해당 국가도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난민이 해당 국가의 법이나 도덕이나 문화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해당 국가도 난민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망해서 제가 난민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본은 난민을 잘 받아주지 않지만 일본이 저를 난민으로 인정해주고 받아줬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일본 사람이 되어서 열심히 사는 것이 맞을 겁니다. 일본의 문화 중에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많이 있지만 어쨌든 거기서 갈 곳 없는 나를 받아주고 사회의 일원으로 참여시켜줬다면 나도 그에 맞춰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만약 내가 난민으로 가면서 지금처럼 반일 운동하고 일본 제품 불매 운동하고 일본 사람 욕하고 그러면 일본이 저를 난민으로 받아줄 이유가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난민을 받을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탈북자가 있다고 했을 때 그 탈북자가 우리 사회에 완전히 동화되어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다. 정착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주변 사람들과도 잘 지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받아들이는 것이 맞고 또 거기에 맞춰서 지원도 하고 적응도 도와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어떤 탈북자가 우리나라에 와서 사람들에게 주체 사상을 전파하거나 간첩활동 같은 것을 하거나 주요 시설물을 타격한다거나 범죄를 저지른다거나 그럴 위험이 있다면 그 사람을 받아들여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통은 난민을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의 원래 국적이 무엇인지, 원래 종교가 무엇인지, 성별이 어떻게 되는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고려 대상이 됩니다만 이건 부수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어떤 난민이 있는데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다. 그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난민을 받아준 국가의 법을 어기면서까지도 종교적 신념을 지키려고 한다. 그러면 그건 좀 곤란하다는 말씀입니다. 난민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고 이건 그냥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있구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만약 난민을 받아들이는 국가의 법과 도덕과 문화에 동화될 수 있다면 그 난민의 다른 조건이 나쁘더라도 받아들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난민을 받아들이는 국가의 법과 도덕과 문화에 동화할 의지가 없다면 그 난민의 다른 조건이 괜찮더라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